허벅지 앞이 자꾸 찝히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나요? 사타구니 쪽이 당기고 굽힐 때마다 걸리는 느낌. 단순한 근육통이라고 생각하기 쉽죠. 하지만 이건 고관절 충돌 증후군 에프에이아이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고관절 안에서 뼈끼리 비정상적으로 부딪히면 연골이나 주변 조직이 손상되기 시작해요. Femoroacetabular impingement, 즉 에프에이아이는 고관절이 스스로 보호하려다 생기는 구조적 문제입니다. 걸을 때, 앉을 때, 계단을 오를 때도 서서히 찝히는 느낌이 반복된다면 지금 필요한 건 스트레칭이 아니라 정확한 움직임 평가입니다. 찝힘이 있는 각도, 통증이 시작되는 동작을 기록하고 분석해야 해요. 엠알아이보다 중요한 건 어떻게 움직일 때 아픈가를 보는 겁니다. 찝힘 통증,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. 지금이 몸의 첫 경고일 수 있어요. 다음 편에서는 수술 전에 꼭 알아야 할 사실들, 그 진실을 알려드릴게요.